한국과 방글라데시가 동맹관계를 맺기 시작하자 중국이 크게 당혹해하고 있습니다. 방글라데시 경제성장이 놀랍습니다. 세계 최악의 빈곤대국이었던 방글라데시가 유엔에서 지정된 최빈곤국 딱지를 떼고 개발도상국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성장은 바로 한국의 의류산업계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한국 동대문 평화시장 일대의 봉제미신공 아주머니 아저씨들이 방글라데시를 세계 최빈곤국에서 문명화된 국가일 뿐 아니라 아시아의 폭력적 외교를 행사하는 중국에게 큰소리치는 국가로 급부상시켜놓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의 아주머니 아저씨들이 방글라데시를 바꿔놓을 뿐 아니라 중국에 대항할 한국의 우방국으로 만들어 놓고 있는 것인데요. 이를 두고 최근 한방동맹이라는 신조어가 급부상 중입니다. 한방동맹으로 인도태평양의 새로운 틀이 짜여지고 있어 방글라데시에 대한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국토전략TV.
한국 최고 여행 유튜버가 방글라데시에 방문했습니다. 한국인인 그는 태국, 베트남, 미얀마 같은 동남아시아 국가보다 더 최악의 빈곤 상황을 겪고 있는 방글라데시의 풍경을 보며 한숨을 푹푹 내쉬었습니다. 그런데 한 한국어를 쓰는 스마트하게 생긴 방글라데시 청년이 한국 유튜버에게 다가와 인사를 하며 나는 한국의 노동자로 일을 한 사람이다. 나는 대한민국 덕분에 빈곤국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됐고 시내 중심가에 건물을 갖게 됐다. 한국 국민들과 나를 고용해준 사장님들께 감사하다고 인사를 전하였고 그는 한국 유튜버에게 최고의 호의를 다해 방글라데시의 열악한 빈민도시 곳곳을 안내해줬습니다. 한국 유튜버는 그 풍경과 감사할 줄 아는 방글라데시인을 보며 다른 동남아시아, 남아시아와는 다른 역동성과 희망이 방글라데시 땅에 서광이 비추어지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실제 방글라데시는 현재 엄청난 경제 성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10년간 연간 성장률이 무려 7%에서 10% 이상에까지도 달해 중국 최전성기의 성장률을 매년 경신하며 바짝 중국의 제조업을 흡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계 인구 랭킹 8위, 인구 1억 6,470만 명의 인구대국 방글라데시는 이제 단순히 사람만 많은 인구대국이 아닙니다. 세계에서 가장 인구 밀도가 높은 나라로 가로 세로 1000m 안에 1087명이 거주하고 있을 정도로 인구 밀도가 어마어마하게 높은 나라로 세계 최고의 인구 밀도를 자랑합니다. 이러한 높은 인구 밀도는 방글라데시의 장점으로 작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대부분의 인구가 도시에 밀집해 있기 때문에 조금의 산업혁명이 일어나게 된다면 소득 수준이 금방 따라붙기 때문입니다. 인구 밀도가 높은 도시일수록 특허 건수가 증가하고 제4차 산업혁명으로 가속화되는 특성상 최근 전 세계는 인구 밀도를 높여 도시의 경쟁력을 높이고자 노력 중인데 방글라데시는 현대적인 주거시설이 없이도 열악한 주거환경이지만 인구 밀도가 높아 약간의 변화만 일어나면 방글라데시는 폭발적인 성장이 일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이 수십여 년 전부터 뿌린 씨앗이 이제서야 열매를 맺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봉제 공장에 앳된 미신공들이 이제는 사장님들이 돼서 방글라데시에 건너가 거대한 사업체를 운영하면서 방글라데시를 완전히 바꾸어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한국인들이 꽃피운 봉제 산업은 방글라데시 수출의 80%를 차지해서 방글라데시가 봉제와 의류 산업의 세계적 핵심 국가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방글라데시의 최대 수출 품목은 의류 봉제 산업으로 자라, H&M 등 세계 선진국에서 소비되는 의류 품목들 상당수가 이제 중국이 아닌 방글라데시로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들어 물류비용 폭증, 인건비 폭증, 또 재료값 급등의 상황 속에서 방글라데시의 저렴한 노동력은 세계 인플레이션 현상에서 엄청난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계적인 물가 폭등 상황 속에서도 의류 가격 폭등이 일어나지 않는 이유 중에는 바로 방글라데시가 싼 값의 물건들을 공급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방글라데시의 1인당 국민소득은 지난 2012년부터 급등하기 시작해서 1년에 1968달러로 이제 조만간 2000달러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인도가 1900달러인데 2020년도 들어서부터는 방글라데시의 1인당 국민소득이 인도를 추월해 더 부유한 나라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글라데시의 인구 급성장은 외교력 성장에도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인도뿐 아니라 중국에도 큰 소리를 치는 나라로 성장한 상황입니다. 당초 중국은 방글라데시 치타공, 스리랑카 함반토타, 파키스탄 과다르항을 연결하는 진주목걸이 전략을 일대일로의 일환으로 추진하려 하고, 중국 당국은 방글라데시의 인도태평양 쿼드 동맹에 대항하여 미국이 주도하는 군사동맹 패권주의를 공동으로 막자고 제의를 했으나 미적지근한 태도를 보이자 중국은 최근 왕이 외교부장을 파견해 쿼드에 참여하면 대가를 치를 것이라고 경고를 하자 방글라데시 측에서는 우리 입장은 국민의 이익에 따라 스스로 결정할 것이라고 강력한 어조로 메시지를 내자 중국이 당혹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의 입장에서는 인구 8위의 인구대국인 방글라데시가 중국과 대결구도에 서게 된다면 14억 인도와 함께 엄청난 부담이 될 것이 불을 보듯 뻔한 상황이며, 가까스로 친중군 부세력이 장악해버린 미얀마의 바로 옆에 인접해 있는 특성상 미얀마를 통해 인도양을 향한 출구 전략을 모색 중이던 중국으로선 크게 당혹할 만한 상황인 것입니다. 여기에 더 나아가 최근 한국, 미국, 호주가 주도 중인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IPEF에 적극적인 가입 의사를 표명하면서 대중국 견제동맹이자 중국을 대체할 새로운 공급망을 짜기 위한 경제 프레임워크에 방글라데시가 적극 가입 신청 의사를 내면서 사실상 중국은 패닉 상황에 빠졌습니다.
중국에 있던 외국 의류봉제 산업은 모조리 방글라데시에 흡수당할 것이 자명한 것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더 이상 중국에서 자라, H&M, 나이키와 같은 대형 의류 브랜드들이 모두 떠날 가능성이 높고 소형 봉제업체들 역시 방글라데시로 흡수됨으로 인해서 고용 창출력이 높은 중국의 봉제 산업이 눈앞에 와버린 상황입니다. 이러한 역할의 가장 핵심이 되는 국가는 다름 아닌 한국입니다. 한국은 무려 1979년부터 자본주의와 인류 문명의 불모지나 다름없던 방글라데시 땅에 한국의 봉제 의류 회사들이 진출하기 시작해서 방글라데시를 섬유와 봉제의 나라로 변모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방글라데시 노동자들까지 한국에 들어와 송금을 하여 방글라데시 중상류층들 상당수가 한국의 노동자로서의 경험이 있는 이들로서 한국에서 일한 방글라데시 노동자들이 본국으로 돌아가 사회기득권 상류층이 되면서 한국과 방글라데시 간의 관계는 아주 특별한 관계로 최근 격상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경제 분야에 있어서 한방동맹이 IPEF 체제를 통해 결성되면 한국과 방글라데시의 교류와 중국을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의류산업 공급망이 짜여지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의 핵심 국가로서 인도를 꼽았습니다. 지금 서방이 가장 필요한 것은 제조업, 그 중에서도 경공업 제품을 생산하는 시스템을 가동시켜서 중국보다 더 싼 값에 빠르게 생산 공급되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높은 인플레이션 때문인데요. 이러한 싼 제조업 품목들이 즉각 즉각 생산되어 미국과 제1세계 선진 서방 국가들에게 공급이 이루어져야 하는 상황이었고, 인구 14억의 대국 인도가 그 대상국이 될 뻔했으나 인도 특유의 구조적인 문제, 투명하지 않은 행정 시스템으로 인해서 인도에서의 제조업 공장 설립은 매우 매우 어려웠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방글라데시에서 1970년대부터 진출해온 한국 기업인들의 노력을 통해 방글라데시에 드디어 자본주의의 꽃이 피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조만간 방글라데시 인구는 2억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세계 최고의 인구 밀집 지역인 특성상 어마어마한 세계 최고 수준의 경제 성장이 앞으로 십수년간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 성장의 기회 속에서 한국은 더 많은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서도 한방 경제동맹의 틀 안에서 수많은 부자들이 한국과 방글라데시 양국 사이에서 발생하고 있고, 새로운 골드러시가 중국이나 인도차이나 동남아시아 국가가 아닌 방글라데시에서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국토전략TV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